안녕하세요. 코떼지 TV. 예. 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이 뭐냐면요. 일본 사람이 한국을 떠날 때 반드시 챙겨가는 물건 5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번에 일본 떠나는 짐을 사면서 영상도 찍어 왔으니 그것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고고! 네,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반드시 일본에 가져가는 물건이 있는데요. 바로 한국 컵라면입니다. 제가 왜 한국 컵라면을 가져가냐면요. 제가 항상 일본에 그 2달 동안 저는 항상 일본에 갔어요. 왜냐면 부모님 저를 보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근데 2달이나 긴 시간이 있으면은 반드시 한국 음식이 그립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한국 음식에 제일 맛있는 2가지 조미료, 세 가지 조미료, 매운 고추, 그리고 참기름, 그리고 마지막에 마늘, 이렇게 세 개가 역시 한국 음식이 맛있다고 제가 느끼는 최대 조미료라고 생각하는데 이곳이 일본 음식에서는 많이 쓰이지가 않아요. 별로 없어요, 먹는 게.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그리워하는데 특히 매운 음식이 찾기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 음식이 먹고 싶으면은 한국 식당 가가지고 매운 걸 시켜요, 일부러. 찌개 같은 것도. 근데 먹어보니까 맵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원하는 매움은 배가 따뜻해지는 약간 빨간 매움이 저는 엄청 좋아하거든요. 조금 스트레스 받으면 불닭 먹고 매운 그 덮밥 같은 거 많이 먹고 막 그러는 편인데 그런 배가 따뜻해지는 매움을 일본에서 찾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막 한국 식당 가가지고 아 이거 좀 맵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은 알겠대요. 그래서 맵게 나오는데 그냥 청양고추 넣은 입이 따가운 그런 매움밖에 안 나고 먹고 나서 하나도 배가 안 따뜻해지고 저는 항상 불만스러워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럴 때 차라리 내가 컵라면 가져가가지고 배를 따뜻하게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막 진라면 빨간색이나 조금 더 매운 거 막 틈새라면이나 이런 국물이 있는 매운 라면을 일본에 많이 가져가는 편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참기름 맛도 그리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참깨라면도 가져가려고요. 두 번째는요. 이거는 <laughs> 진짜 제가 꼭 챙겨가는 물건. 제가 항상 준비를 안 해도 공항 근처에 있는 마트에서 반드시 사는 것들인데 김, 아몬드, 막 허니버터 아몬드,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불닭볶음면.
이 세 가지는 제가 세트로 항상 사갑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세 가지가 있으면은 친구들이 만났을 때 뭔가 선물 같은 거를 챙기는 게 일본 문화예요. 항상 신세를 주시는 막 친구 어머님, 친구 만날 때 이 세 가지만 사가면은 그냥 누구나 줄 사람이 있어요. <laughs> 일본에서 친구 만날 때 아, 오늘 얘 만나니까 그러면 불닭볶음면 하나 챙겨가서 줘야겠다, 아몬드 하나 챙겨가서 줘야겠다, 이런 거 할 때 몇 개 사가면은 반드시 쓸 일이 있거든요. 그리고 남아도 엄마한테 주면은 엄마가 엄청 좋아하니까 잘 먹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한국 떠나기 전에 이 세 가지는 미리미리 못 사도 공항에서 반드시 사가는 그런 선물 세트 세 가지입니다. 세 번째, 한국 화장품인데요. 한국 화장품이 워낙 일본에 많이 브랜드가 들어가가지고 일본에서 구하기가 쉬워지긴 했어요. 그런데도 일단 가격이 비싸지? 그런 다음에 한국에서밖에 안 파는 화장품들이 몇 가지 있지? 그리고 브랜드 없는 브랜드도 한국에는 엄청 화장품 브랜드가 많다 보니까 일본에 아직 못 들어간 브랜드들도 엄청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만약에 마스카라나 립 제품 같은 화장을 하는 것들을 못 가져가면은 그냥 거기서 대체할 수 있는 제품들이 일본에도 있어요. 근데 제가 기초 제품을 한국 거를 대부분 다 한국 거 써요. 특히 존센물 화장품 독타잘트게 제 피부한테 잘 떡 맞는데 그게 만약에 제가 한국에 놓고 공항에 가버리면은 일본에서 절대 못 구해요. 제가 구할 자신이 없어요. 그러면은 제가 항상 진짜 저 예민해지고 밖에 못 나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반드시 써야 되는 스킨 제품은 뭔 일이 있어도 만약에 제가 짐을 못 맡겨서 100ml까지밖에 기내에 못 들어가도 100ml짜리 용기를 사서 이렇게 담아갈 정도로 반드시 스킨 제품은 챙겨갑니다. 네 번째는 이게 의외일 수도 있는데 핫팩입니다. 원래는 제가 일본에서 핫팩 그냥 사서 가져와서 막 쓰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반대예요. 일본 갈 때 한국 핫팩 가져가야 해. 왜냐하면 한국 핫팩 짱입니다. <laughs> 역시 막 근대에서 군인분들이 쓰는 핫팩도 팔듯이 한국은 워낙 춥다 보니까 핫팩이 짱인 것 같아요. 진짜 뜨거울 정도로 진짜로 따뜻해서 얼마나 추운 날씨도 핫팩 하나 있느냐 없느냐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진짜 핫팩 잘 챙기고 다니는 편이고요. 그리고 일본 핫팩과 한국 핫팩 뭐가 다르냐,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따뜻해지는 가루의 분량이 확실히 다릅니다. 일본은 가루가 진짜 얇아요. 진짜 조금밖에 안 들어가서 진짜 얇은데 한국 핫팩은 빵빵하잖아요. 진짜 이만하잖아요. 일본 게 이만해요. 빵빵해서 바로 뜨거워지고 막 그렇잖아요. 대신에 조금 위험하긴 해요. 왜냐면 그게 똑같은 장소에 계속 있으면은 여기 화산 나는 친구도 <laughs> 있었으니까 그건 조심해서 써야 하는데 그래도 역시 따뜻함을 한국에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이것도 진짜 의외일 수도 있는데 제가 항상 일본에 갈 때 된장을 사갑니다. 이게 제가 한국 요리할 수 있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 된장찌개를 제가 좀 잘 끓이는 편이에요. 그래서 엄마한테 한국 음식 항상 먹고 싶어 하니까 된장찌개 해줘야겠다 해서 제가 항상 된장찌개 할 때 쓰는 된장이 있는데 그게 안에 좀 간이 돼 있어요. 막 고춧가루도 들어가고 막 그래가지고 그거 하나 있으면은 일본에서도 잘 끓일 수 있으니까 항상 챙겨가는 편이고 엄마도 한번 알려주면 만들 수 있으니까 일본 된장으로 맛을 낼 수 없는 그 맛이 저는 항상 챙겨갈 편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일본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여기 캐리어인데 <laughs> 캐리어 위에다가 제가 한국에서 챙겨오는 것들 올려놔봤습니다. 첫 번째가 빼먹을 수 없는 물건 중에 하나인데요. 불닭볶음면뿐만 아니고 이번에는 불닭 소스. 은근히 제 친구들이 불닭 팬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불닭 좋아하는 친구한테 선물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허니버터칩. 이번에 작은 걸 많이 챙겨왔는데 이번에도 선물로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2주 동안 일본에 있기 때문에 챙겨왔던 컵라면 3개인데요. 하나는 부대찌개 라면. 이거 새로 나온 것 같아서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꿀찐 짬뽕. 지금 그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맛있겠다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열.
와우, 불타오르네.
이거는 제가 진짜 매운 거 땡길 때 먹으려고 챙겨왔어요. 그리고 짜잔! 이게 된장인데 왜 이걸 챙겨오냐면은 보시다시피 이거 빨간색 좀 도는 된장이 일본에서는 없어요. 일본에서 그냥 미소 된장만 파니까. 그래서 이걸로 엄마랑 이모한테 된장국을 끓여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화장품. 이거는 엄마가 항상 쓰시는 화장품인데 사오라고 해서 제가 돌아오기 전에 <laughs> 열심히 미샤 달려가가지고 샀던 물건이고요. 이게 존샘물에서 나온 파운데이션을 엄마한테도 하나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없으면 진짜 한국에 가지러 가야 할 정도로 보시면 다 썼어요, 거의. 이게 다 일본에서 써서 가려고요. 존샘물 토너과 존샘물 물크림, 덕타잘트의 시카페어 크림도 이번에는 챙겨왔습니다.
시카페아 세럼도 다 챙겨왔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가지고 저는 넉타잘트의 시카페아 세럼, 존세물 무료크림, 존세물 토너 같은 기초 제품은 없으면은 일본에 못 있습니다. 어디 해외라도 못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왜 핫팩 가져가나. 제가 진짜 한국 핫팩은 대박이라고 생각해요. 일본 핫팩은 큰 게 없어서 작은 거이긴 한데 보시면은 얇아요, 진짜로. 진짜 내용물이 보시면 진짜 달라요. 한국 거는 이렇게 진짜 끝까지 빵빵하게 이렇게 들어있는데 일본 거는 주변에 이런 게 있고 가운데 이렇게 조금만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얇아요. 보시면 되게 얇죠? 그래가지고 큰 것도 이렇게 얇아요. 진짜 달라요, 따뜻함이. 겨울에 추운 거 싫어하기 때문에 항상 따끈따끈한 핫팩을 챙겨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일본인이 한국을 떠날 때 꼭 챙겨가는 물건 5가지 말씀드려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해외여행 갈 때 혹시 반드시 가져가는 물건이나 그런 것들 있으면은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 안녕!